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
그러니까 즉 쉽게 말해서 설날이나 추석 때 보면은 애기들 맨날 그 핸드폰으로 뽀로로 보고 있잖아. 이야, 뽀로로다. 그거 유튜브로 보는 거거든요. 유튜브 영상 끝나면 어떻게 됩니까? 자동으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요. 자동으로 다음 영상으로 넘어갔을 때, 지찬이 방송이 나와도 손색이 없는 그런 방송이거든요. 자,
95만 816 결혼운.
아, 잠시만요. 우리 저기, 우리 그림자 멀롱님께서 95년 1월 26일. 자, 알겠습니다. 자, 95년 1월 26일. 자, 3, 4, 5, 6, 7, 8, 9, 10, 11, 12, 13,
2 hours later.
31, 95죠? 그럼 아래에서 다섯 번째. 그렇지. 이게 100장이니까. 자, 이렇게. 자, 밑장 빼기 하지 않습니다. 예. 자, 우리 그림자 멀롱님께서, 자, 가운데 것부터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리 말씀드리지만 좋은 건 아닙니다. 예, 좋은 운은 아니고, 일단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냐. 예. 이제 그 말을 타고 있는데 검은 말이에요. 이 검은 말이 뭘 의미하냐. 검은 말은 카리스마 또는 이제 가오, 또는 고독, 외로움을 뜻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이거 보이시죠? 이거 가운데 보이시죠? 이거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습니까? 예, 맞습니다. 뭐냐? 비트코인이에요. 예, 95년생이시면 25살이실 텐데 지금 비트코인으로 돈을 진짜 저기 돈벼락 한번 맞아보겠다고 비트코인 하시다가 되게 외로워지는, 그러니까 돈을 잃고 사람도 잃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어허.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비트코인 하지 마세요. 예, 비트코인 하지 마시고, 예, 돈 벌려고 하시다가 이렇게 큰일 난다는 거. 그러면서 이제 두 번째가 뭐냐면은, 자, 요거 뭐예요? 자, 요거, 예, 아버지시거든요. 왕이에요, 왕. <laughs> 왕자는 왕의 아들이에요. 근데 이거 왕입니다. 왕관 보이시죠? 예. 뭐냐, 부모님이 비트코인 하는 걸 되게 하찮게 여긴다. 예, 그러니까 비트코인 하지 말라는 소리예요. 자, 마지막 카드가 뭐냐면은 한번 열어볼게요. 자, 뭐냐, 이제 이게 뭐냐면은, 이게 우리나라에서 이런 거 보여줘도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정말 연애운은 좋습니다. 뭐냐면은, 자, 이게, 자, 보시면은, 자, 기둥이 4개죠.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자가 하나, 둘, 그리고 여기 작은 여자 셋, 넷, 넷까지 있어요. 넷. 자, 넷이에요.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붕도 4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보이시죠? 이게 뭐냐? 한 지붕 네 가족이 된다. 그렇다는 건 뭐냐? 본인은 이제 결혼을 4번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멋있습니다. 아, 이분도 살짝 아메리칸 스타일인데, 아, 멋있습니다, 진짜. 아니, 저는 뭐 여러분들께 뭐 판매하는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들, 사람이 좋은 꿈을 꾸잖아요.
그러면은 그 꿈을 내가 좋은 기운을 받기 위해서 그 사람 등을 치면서 돈을 주고 그 사람 등을 치면서 똥 사간다 이렇게 하면 그 꿈을 사갈 수가 있대요. 그럼 나한테도 좋은 일이 생긴대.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의 타로를 봐드리기 위해서 그냥 봐드리면 지금 이 70명 언제 다 아니요. 70명 언제 다 봐드려요. 그러니까 우선적으로 좀 보고 싶은 분들이 있으면 이제 그 3,000원 아주 소정의 금액을 지불을 하고 우선적으로 에버랜드도 가시면은 큐패스 막 그런 게 있어요. 예, 아시겠죠? 이제 그걸 아주 소정의 금액을 지불을 하고 먼저 받아라 이런 얘기거든요. 영업방해가 아니고 그런 말씀. 아, 우리 아우디아님께서 5만원을 그 투네이션이나 트립이 있는데, 아, 그 형님 투네이션 아래 보시면 트립이 있어요, 형님. 아, 5만원. 아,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또 심사숙고하게 한번 저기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아우디안 형님. 자, 이게 뭐냐? 이게 무엇이냐? 누가 봐도 화목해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게 될 놈은 된다 이래서, 자, 보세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배산임수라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부동산 아시죠? 자, 여기 집이 있습니다. 자, 집이 산에 있어요. 자, 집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흘러요. 이게 무엇이냐? 배산임수라 그래서 정말 좋은 터에 집을 짓고 사는 거예요. 거기에 무지개가 폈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딸 그리고 아들 이렇게 낳아서 사는 아주 화목한 그런 그림이에요. 돈, 아니요, 돈으로 이게 어떤 타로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잔악계가 아니고. 자, 두 번째 카드. 자, 이것은 뭐냐? <laughs> 이것은 왕이 된다. 이건 뭐냐면은 뭐라 그러냐면 이제 요즘 말로 따지면은 이제 사업을 하게 돼요. 예, 본인이 사업을 하게 되고, 되게 높은 시점에서 요거 부하, 이 원덩이 같은 친구들, 부하 직원들 거느리게 되는, 부를 누리게 되는 그런 자리입니다. 보세요. 자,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이것은 노인을 돕고 있는 한 아이예요. 이건 뭐냐? 어떻게 연관을 지으면 되냐? 자, 자식을 낳았어요. 예, 자식이 커서 정말 융통성 있는 아이가 됩니다. 그래서 마을에 또는 주변 사람들을 돕고 사는 아주 그런 정말 좋은 착한 이제 그렇죠. 아주 요 시대에는 보기 드문 정말 훌륭한 인재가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따님이 우리나라 제2의 여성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아, 멋있습니다. 아.